근데 여기 물 있는 거 따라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laughs> 뭐한 아. 바퀴 돌아보는 그건 거 같은데. 아, 나 기차역도 봐라. 기차길로 찾았잖아. 그래. <웃음> 기차길로. <웃음> 오늘 어, 차가 많다. 그러게. 응. 오늘 주말이라서 그런가 봐요. 응. 그냥 일단 한부터 한 바퀴 둘러보고 바람 쐬고 막 거절려 다니니까. 아니, 누구는 고속도로. 아니다. 이는 무조건 주말에만 하니까. 어 맞아. 이는전쟁이겠다 걸... 그냥. 항상 그냥 자리 어. 전쟁에다가 아니, 아닌... 그럴 때 저도 그게 네. 너무 지겨워 가지고. 응. 맞아 맞아 어. 지금 언니 따라 코딱 다니잖아요. 응. 아, 진짜. 와 <laughs> 어, 근데 진짜 근데 그때 덕적도 갔을 때는 응. 타이밍이 너무 좋았어. 그냥 출발고. 그때도 주말이었잖아. 어 주말이었는데 어. 언니. 아 어, 이쁘다. 벌써부터 이쁜데. <laughs> 오 저기 봐. 저기 차박하나 봐. <laughs> 맞나? 그런가봐. <것> <laughs> 그런가봐. 대박. 아니 그냥 저기서 오다오뭐맞는데 <laughs> 어. <laughs> 이거 물이 많이 빠지니까. 아 여기 배도 타고 하네. 진짜 안 근데 저저물 위에 안 저... 그쵸, 물 예? 여기. 이런 길 완전 좋아. 내가 먼저 앞장서지. 어, 이쁘다 여기 길. 나가 휘슬 하나 줄까? 어, 괜찮아. 네. 어, 아. 너는 나, 피오다. 나는 나는 게 한파. 와, 나는 등치만 그 큰. 너, 너는 내보다 훨씬 잘해. 필요 없어. 와. 와, 습하다. 벌써 지금 땀이다. 뭐, 립밤 발랐더니. 여기도 내려가려 못해 내려. 어, 될것 같다. 저렇게 가지고 어, 어. 음. 아, 야, 봤어? 어? 동료통은 아 동료통은 봤어, 동료통은 봤어. 봤어. 동료통은 봤어. 되게 많이 차가 있으니까, 그런 게 낚시? 아... 낚시. 아... 저게 낚시하는 어, 그거구나. 어, 그다 거구나. 와, 좋네 뭐지한몇백몇만될 거야. 대단하다. 저더라 무슨 양식장이라도 하는가? 그래무슨대 뭐. 아니었나? <laughs> 사람 아무도 구경 <구경하는> 안 사람인데. <laughs> 어, 여기 잠시 쉬었빠 갈까? 어? 전망대. 군사리가 그 딸이가... 아기 아버지 터 다리야. 어머. 어머. 위치에 거는 안 되니까. 이거 야되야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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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벌레가 너무 많다는 게 함정. <laughs> <Negative paper> <laughs> 이런 날이 제일 잘 타고. 맞아. 약간 구름 낀 날. 생기 피 먹는 거. 아 맞아 그런데. <laughs> <magician> 뭐야 소리 나는 건가? 아 약간 풍경 같은 거. 오. <웃음> <웃음> 멧돼지 도망가. 이리 프하다고 멧돼지 도망가다 보는 거지 어, 약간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우리 <laughs> <laughs> 아카에서 한 거기가 우리 빼고 거의 다 외국애들이었거든. 러시아에서 많이 온다서 여섯 팀인가 분명히 다 있었는데. 소원바위 뻑! <laughs> 소리. 어 다리 보여. 야, 야 이건 약간 미니미니미하네. 훌렁다리가.

made progress Still I feel this hunger Like the journey just begun It's the storm inside That's breaking my heart <웃음> <귀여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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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너무 예뻐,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조명이 되게. 텐트 앞에 텐트를 막 이렇게 옮기 옮기 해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군데 군데 하나씩 해도 해도 이쁠 것 같고 거기 그러면 나는 여기도 왔으면 되겠다. I still act like I'm 11. I'm not emotionally sound since I left you. And no, I don't like to be the bad guy. I won't be surprised if I'm the last one now. But I had you where I wanted you. Never had to ask. I'd set the world on fire just to get it back. Don't know how it feels. To be someone you love, and it gets me down. Down, down, yeah. Oh I had you where I wanted you. Never had to ask. I'd set the world on fire just to get it back. Don't know how it feels to be someone you love, and it gets me down. Not let it slip so much. Start the music, kill the silence Let my mind rest Pour a drink, cause it's affected. Can't seem to get my head around Why I left you And no, I don't like to be 어, 줄까? 있어. 어, 몇개 챙겨왔어? 몇 개인데? 세 개인가 챙겨왔어? 아 진짜? 응. 조이와. 아, 그래, 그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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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to get it back Don't know how it feels to be someone you love And it gets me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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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had you where I wanted you Never had to ask I'd set the world on fire Just to get it back Yeah well, thought you were going 뭐였지? 하여튼 뭐 시작 짠왜왜안 짠! 그, 상했다 응 어, 냄새는 안 상했더라 초점 면안 잡혀 뭐뭐 어, 와너뜨워 <laughs> 차렷하고 있어. 이게 더 낫다. 차렷하고 있는지. 어, 커피. 너무 땡긴다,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laughs> 엄청 썰어야 됩 진짜 썰어야 될것 응. 같아요. 귀엽네. 청주야, 청주. 아, <laughs> 주다 청주 아니고, 청주다. 청나 때리라 할라. <laughs> 잘가 봐요.